전국이 흐린 가운데 제법 많은 양의 봄비가 내리면서 메마른 대지를 촉촉하게 적셨는데요. 동해안에 내리고 있는 비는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만 많은 가운데 한낮 기온도 오늘보다 오르면서 다시 포근한 봄 날씨를 되찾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서와 경북 지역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비가 조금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일부 강원 영서와 경상북도는 오후부터 밤사이에 5mm 미만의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쌀쌀해졌는데요. 내일 낮부터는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조금씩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 일교차가 몹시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부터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다시 서풍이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일요일에는 전국에, 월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한 차례 내리면서 대기질은 다시 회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급격하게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관리가 필요한 하루였는데요. 내일 낮부터 다시 포근해지겠지만 아침까지는 다소 추운 날씨가 이어지니까요. 이 점 유의해서 옷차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